한국에서 외국인 노동자로 살다 돌아온 인도네시아 청년들. 그들이 의기투합해 가난한 자신들의 고향을 전 세계가 인정한 관광마을로 일궜다고 해. 유엔 세계관광기구는 응랑그란 마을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최우수 관광마을로 지정했어. 이 마을은 한국과 인연이 깊다고 해. 관광마을 조성에 영감을 준 것도 질서의식, 투철한 시간관념, 환경보호 세 가지 원칙을 심어준 것도 한국이야. 한국을 은인의 나라로 여긴다고 해. 다만 이천 년부터 오 년간 한국에서 일했던 관광마을 사업지도자 트리아나 씨는 일하던 공장의 김 부장님이 월급 백만 원을 주지 않고 불법 체류가 아닌데도 신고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털어놓았어. 이 소식을 듣고 천구백구십구 년 인도네시아에 파견돼 이십삼 년째 거주 중인 사업가라고 밝힌 교민은 인도네시아의 많은 장점을 사랑하고 또 이분들의 포용성에 늘 감동하고 있습니다. 삼백 달러 들고 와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했으니 이곳은 제이의 고향이고 언젠가 제가 받은 것 아주 일부라도 돌려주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망설였는데 누군가가 김 부장의 미지급 백만 원을 트리아나 씨 본인 혹은 마을 발전기금으로 내놓으면 어떨까 생각해봤습니다. 수화기 너머 그는 남의 나라 살면서 돈을 떼인다는 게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을 뿐 이름도 성도 밝히지 말아주세요 라고 부탁했다고 해. 그리고 원금과 이자로 여겨달라며 천사백오십만 루피아를 트리아나 씨 계좌로 송금했어. 부디 한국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은 잊으시고 멋진 동네 가꾸기가 지금처럼 트리아나 씨 주민들의 자랑과 긍지가 되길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도 담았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마을의 활동을 담을 카메라를 사려고 백만 루피아를 모았는데 생각지도 못한 귀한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한국의 장점만 취한 트리아나 씨의 긍정과 인도네시아의 삶을 선행으로 갚은 교민의 온정이 참 귀한 것 같아. 선한 영향력은 세상을 바꾸었어.
한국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잊길 바라며 자카르타 교민이 익명으로 백이십만 원을 송금한 사연. 사연을 전달하기만 했는데도 괜히 내가 자랑스럽고 뿌듯한 느낌인 것 같아. 교민분의 바람대로 한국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은 잊고 앞으로도 관광마을 사업 지도자로서 좋은 영향력을 전파하길 기대해봐.